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정말 날씨 좋은 휴일인데요. 놀러 가신 분들은 날씨 덕에 아주 즐거운 여행이 되실 것 같아요. 하우스 안에 다육이들도 햇살에 비친 모습이 너무 예쁘고 지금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예쁘게 붉게 그리고 까맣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좋은 날씨에 빈이네 다육이 함께 보시고 힐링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여기 영상 보여드리면서 낱개 판매 가능한 아이들 사이즈와 가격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먼저 이 아이는, 어, 모주급이고요. 슈페리어 킹이라는 아이예요. 음, 이 아이는 보시면, 어, 잎장 넓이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잎장도 아주 두꺼운 그런 품종으로, 어, 이 아이는 지금 번식 중에 있기 때문에 번식이 많이 되면 판매를 시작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그레이스라는 아이예요. 그레이스는 어, 미국에서 그 레드 다이아몬드, 그 레드 다이아몬드와 같이 수입이 들어온 그런 품종으로 레드 다이아몬드 못지않게 아주 귀한 품종이에요. 이 아이도 지금 번식 중에 있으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아주 기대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아이 요나스쿨 자구가 아주 많이 달렸고요. 마리아 칼라스 이 아이도 아주 대품이기 때문에 자구가 많이 달렸어요. 어, 조금 있으면 엄마 얼굴이 아주 작아질 것 같아서 여기 있는, 어, 자구들을 떼서 따로 분리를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핫한 인기가 많은 멀로철화입니다. 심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렇게 색감이 물이 들지는 않았지만 여기 이렇게 쌩얼이 하나 달려있고 여기도 이렇게 쌩얼이 하나가 숨어 있네요. 요 아이 주황빛으로 물이 들면 아주 멋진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멀로 철화가 있고 여기 보시면 한스 철화가 있어요. 한스 철화가 있는데 색감이 아주 빨갛게 요즘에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영상 속에 이 아이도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어, 쌩얼 그냥 창 키우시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철화 종류도 같이 섞어서 키우시면 또 색다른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 아이 음, 사이즈 아주 좋고 아주 짱짱한 아이예요. 사이즈는 거의 뭐 이십 센티미터가 넘고 있고요. 색감도 예쁜 한스 철화입니다. 한스 철화. 어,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아이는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인데 이렇게 새끼 자구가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달려 있고요. 어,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이 아이 지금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 있고 그리고 색깔도 너무 예쁘게 들어있어요. 자연군생이고 이 아이는 칠만 원입니다. 어, 번호는 제가 일 번, 일 번부터 이렇게 써서 번호로, 어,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메스트로.
음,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아이 있죠? 에보니 철, 아니 한스철화. 요 한스철화 가격, 자, 사이즈 아까 다시 한번 재드려 볼게요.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가 널, 넘고 색감도 아주 예뻐요. 그래서 한스철화는, 어, 번호는 이 번으로 제가, 어, 쓰고 가격은 요 아이 삼만 오천 원. 아주 저렴하게 제가 한번 드려볼까 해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오면 요 아이, 요 아이 역시 한스 철화예요. 한스 철화인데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쁘고 지금 요 아이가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어서 사이즈가 지금 조금 작아 보이는데, 어, 한번 큰 화분에 옮겨주면 금방 정말 큰 대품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 어, 사이즈 한 이 정도 이렇게 재보면 요 아이도 십팔 센티미터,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 나오는 것 같아요. 십구 센티미터. 음, 요 아이는 가격이 사만 원. 이렇게 해서 삼 번 사만 원이고요. 쭉 여기로 오시다 보면, 어, 요 아이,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죠. 아메스트로. 어, 요 아이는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어, 자구가 이렇게 보시면 쭉 돌려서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물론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도. 요 아이는 가격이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 실제로 보시면 사이즈 좋고요. 상태도 아주 좋고 자구들도 아주 많이 달려 있어서 너무 예쁘고 예쁜 화분에 앉혀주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아이. 어, 자, 요 아이. 요 아이가 피치 엔젤이라는 아이입니다. 피치 엔젤. 요 아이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음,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육 센티미터. 어, 요 아이도 아주 예쁜, 지난번 영상에도 제가 다른 아이, 다른 얼굴을 가진 피치엔젤을 하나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 아이는 좋은 주인을 만나서 시집을 갔고요. 어, 요 아이 한번 제가 영상에 요 아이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음, 요 아이는 가격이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피치 엔젤 정말 예뻐요. 실물이 더 예뻐요. 영상보다 실제 얼굴이 더 예쁘고, 그리고 또 쭉 오다 보면 이 아이는 탈론이죠. 탈론. 호주 핑크라고도 하고요. 탈론이라고도 하는 그런 품종이에요. 어, 이 아이도 호주에서 직접 이제 수입을 받아서, 어, 키워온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하나 달렸고, 어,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이시죠? 이 아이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그리고 또 어떤 아이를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음, 어, 이쪽에 보는, 보이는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고요. 어, 요 아이도 호주에서, 아니 호주가 아니죠. 요 아이는 미국에서 수입이 들어왔었던 아이로 자구들을 이렇게 예쁘게 키워냈어요. 자구들을 이렇게 키워서 또 자구 키워낸 아이가 또 자구를 하나 달았고요. 요 위에 있는 아이도 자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레드 타이거 마리아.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음, 십, 한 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 아이가 올해 이제 굳혀진 아이여가지고요. 잎장도 조금 짤막해졌어요. 어, 그래서 상태도 좋고 약간 여기 잎장에 조금 상처가 있긴 한데 요거는 뭐 하엽이 져서 떨어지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보시고, 레드 타이거 마리아 가격 팔만 원이요. 음, 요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 그리고 제가 좀 아메스트로를 좋아해서 색감이 예뻐서 아메스트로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아메스트로 심어 놓은 게 많아요. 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어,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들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 근데 자구는 이렇게 달렸고, 요 아이도 색감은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요 아이 사이즈 가격이 요 아이는 사만 원. 사만 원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쪽에, 아, 이쪽으로 보면은 요 아이가, 어, 베라가모예요. 베라가모. 요 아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고요. 베라가모.
음, 가격 삼만 오천 원. 페라가모. 어, 그리고 한번 이쪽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그리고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자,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보면, 아, 아, 여기 슈퍼클론이 있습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인데 이 아이도 자구가 이렇게 두 개 달린 자연군생이에요. 색감이 지금 이렇게 뒷면으로 보이시면 음, 깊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어, 이 아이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예쁘고 음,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자연군생이고요. 어, 이 아이 가격 십만 원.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 피치엔젤, 피치엔젤이 있습니다. 아까 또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하고는 조금 이미지가 조금 살짝, 어, 다른데요. 잎장수도 아까 그 아이보다 많고 조금 잎장이 조금 더 넓은 편이에요. 사이즈도 아까 그 아이보다는 조금 크고요. 피치엔젤 정말 예쁜 품종이거든요. 이 아이 진짜 키워보시면 괜찮은 그런 품종이니까 한번 자세히 보시고 구매 한번 하셔서 키워보세요. 이거 가격 비싼 가격은 아니거든요. 이거 보시면 이 아이 이십삼만 원이고요. 아, 여기 마리아 군생이에요. 마리아 군생이고 이 아이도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인데 사이즈 아주 좋아요. 완전 대품이고 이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이십오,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아이 가격 십오만 원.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 있고요. 지금 여기 이 아이가 지금 모주예요. 엄마. 엄마고 나머지 아이들은 자구예요. 그리고 여기 아메스트로. 음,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 원종 레드길바예요. 원종 레드길바. 요 아이 색감은 붉은빛이긴 한데, 어, 아주 맑은 빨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예쁜 맑은 빨강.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다가 어, 가격 궁금하시거나 사이즈 궁금하신 아이들 있으시면 캡처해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또 판매 가능한 아이들은 제가 또 가격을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전부 일일이 가격하고 사이즈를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한번 보시고 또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시면 캡처하셔서 가격과 사이즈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음, 요 아이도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주피터. 이렇게 보시고 얘는 립스틱 자연군생 대품이에요. 어, 이렇게 대품이 되려면 엄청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굳히기만 하면 돼요. 요 아이 자연군생으로 수형이 너무 예뻐요. 여기 밑에도 자구가 달렸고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도 아주 대품이죠. 이십 한 사, 이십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이십육 센티미터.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립스틱 자연군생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이에요. 정말 이 요 아이 예, 수형도 예쁘고 사이즈도 아주 좋거든요. 이대로 물만 들이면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죠. 레드 타이거 마리아. 호주, 아니 미국 수입 레드 타이거 마리아고요. 가격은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그리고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가격 삼만 오천 원. 너무 짱짱하게 지금 잘 굳혀진 상태고요. 어, 지금보다 물이 조금 더 진하게 들 거예요. 라인으로 진하게 들고, 어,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물이 드는 품종이거든요. 이 아이 베라가모. 베라가모 아주 잎장도 넓고 도톰한 베라가모. 요 베라가모 가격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주피터도 있고요. 큰 사이즈는 아니고 요 아이도 조금 작은 사이즈의 주피터고요. 큰 사이즈 부담스럽고 가격이 이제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저런 작은 사이즈 구매하셔서 키워보셔도 되고요. 여기 워아이니도 있고, 그 다음에 레드 다이아몬드 펄, 그리고 로제 자연군생도 있습니다. 대품이에요. 로제.
그리고 미국 인디안 바손, 미국 인디안 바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리아 종류인데 이렇게 예뻐요. 마리아도 얼굴이 또 다양하고 색감도 다양하기 때문에 어, 요런 아이들 잎장이 맑고요. 이렇게 라인이 아주 검지 않은 약간 살짝 붉은빛으로 물이 드는 요런 마리아도 있습니다. 어, 판매는 제가 일단은 여기까지 낱개 판매는 제가 어, 마무리 짓고요. 어, 그 외에 또 보여지는 아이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캡처해서 저한테 문자로 여-, 물어보시면 되고요. 여기 몇 가지 아이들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머큐리, 머큐리가 아주 예쁘고 멋진 아이예요. 요 머큐리이고요. 요 아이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프랭크 슈퍼클론이에요. 프랭크 슈퍼클론. 색감이 아주 예쁜 빨강색의 잎장이 넓은 프랭크 슈퍼클론이고, 또 여기 보시면 다이아몬드 베라라는 아이가 있어요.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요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에 비해서 잎장이 더 훨씬 넓고요. 약간 꽃처럼, 어, 예쁘게 이렇게 얼굴이 생긴 그런 아이이고요. 색감은 프랭크 슈퍼클론처럼 아주 예쁜 붉은빛으로 물이 들어요. 이렇게 너무 예쁜 색으로 물이 들고 잎장도 도톰하고 아주 넓은 그런 다이아몬드 베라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머큐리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는 머큐리 대품이에요. 이 아이 이렇게 머큐리가 라인을 이렇게 그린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얘도 머큐리고요. 이렇게 홍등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젤리, 금기가 있는 아이예요. 젤리 금. 자, 이렇게 다육이들 좋은 날씨에 휴일에 빈이네 다육이들 제가 천천히 보여드렸고요. 어, 판매 영상, 낱개 판매 영상 보시고, 어, 문자 주시고 또, 어, 간혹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또 있으시면 문자로, 어, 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휴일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